예, 저는 그 대구 상인동에서 여기 도동서원까지 자전거를 타고 왔고요. 예, 한 3시간 걸렸습니다. 예, 이 도동서원은 한훤당 김굉필 그 선생을 모신 서원입니다. 그 한훤당 김굉필 선생은 그 본관이 서흥 김씨고 그 전필제 그 김종직 선생의 그 제자입니다. 그리고 정암 조광조의 그 스승이기도 합니다. 그 한헌당 선생은 그 1504년 갑자사의 때 연산군에 의해서 이제 희생된 그 사림의 선비였고요. 그 한헌당 그 김굉필 선생 고향이 이쪽 그 현풍이라고 합니다. 예. 그 원래 이 도동서원은 그 동네 이름이 보로동이었는데 그 1607년에 그 도동서원으로 그 편액을 받게 되면서 그 보로동에서 이제 그 도동으로 동네 이름이 바뀝니다. 그리고 원래 그 도동서원은 1568년, 그러니까 이제 선조 임금이 그 즉위한 지 얼마 안 된 시기죠. 그때 이제 그 쌍계서원이 그 한헌당 김굉필 선생을 모시는 쌍계서원이 세워졌는데 임진왜란 때 이제 이제 불에 타서 이제 없어지게 됩니다. 왜적에 의해서요. 그래서 이제 1604년에 이제 다시 그 복원을 했고, 1607년에 그 도동서원 그 사액을 받게 되면서 이제 현판도 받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도동서원 그 강당 중정당 그 보시면 그 도동서원 현판이 있죠. 거기에 보면은 그 만력 35년, 그러니까 이제 1607년에 그 선조 임금으로부터 그 이제 사액을 이제 하사받았다. 그래서 이제 그 선사라는 글자가 그 조그맣게 그 쓰여져 있습니다. 예. 그 1607년 그 무렵에 이제 그 도동서원이 이제 사액을 받게 될 무렵에 이제 아마 그 퇴계 이황 선생의 제자 그 한강 정구 선생이 주도적인 역할을 했고, 그 주도적인 역할을 함에 따라서 그 후에 그 한강 정구 선생도 이 도동서원에 그 추가 배향하게 됩니다. 그 서원은 그 보통 이제 서원은 이제 그 성현을 기리면서 공부를 하는 곳이잖아요. 그래서 이제 서원은 크게 세 가지 기능이 있는데, 그 공부하는 면학의 그 기능이 있고, 그 공부를 하는 이제 공간이고, 또 제사를 모시는 그 제향 공간이기도 합니다. 그 보통 그 강당 뒤에 이렇게 그 위패를 모신 그 사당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나머지 역할은 이제 서원이 또 휴식 공간으로서 그런 기능도 하게 됩니다. 그 보면 주위 경관이 참 풍광이 좋잖아요, 그죠? 예. 예. 원래 이 설명을 저 도동서원 그 강당 중정당에서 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많아서 예, 추가 설명을 예, 하게 예, 됐습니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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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동서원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